네, 또 김장철이 돌아왔는데요. 김장을 하다가 남은 무청이나 대추를 활용한 요리를 여러분께 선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무엇인가요?
네, 오늘은 진잎을 이용하여 진잎 영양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얘기만 들어도 벌써 든든해지는데요. 그럼 필요한 재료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재료는 진잎과 무, 쌀, 대추이며 양념장으로는 고춧가루, 다진 마늘과 다진 파, 조선간장, 깨소금, 참기름을 준비합니다. 먼저 물에 여러 번 헹구어 소금기를 뺀 진잎을 한번 삶아 놓습니다. 삶아낸 진잎을 이 센티미터가량으로 썰고 무는 채 썰어줍니다. 미리 불린 쌀을 솥에 넣고 진잎을 올려 밥을 짓습니다. 밥을 짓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 주는데요. 다진 마늘과 파, 깨소금, 고춧가루, 간장, 참기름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밥 위에 올릴 고명으로 대추를 채 썰어줍니다. 뜸 들일 때 물을 넣고 밥 뜸을 듭니다. 다 완성된 밥에 대추 고명을 얹으면 완성!
네, 이렇게 영양이 듬뿍 담긴 진잎 영양밥이 완성됐습니다.
네, 오늘 만들어 본 진잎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효과가 있으며 미네랄이 풍부하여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네, 쌀쌀한 기운이 감도는 요즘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줄 진잎 영양밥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